현재 미국 시장을 보면 S&P 다우 나스닥, S&P와 다우지수는 1%대 하락 중이고요. 나스닥은 0.77%, 그 다음에 일본 니케이 지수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 금일 시가로 옵션 만기가 결정이 되는데, 일본이 도쿄올림픽 무관중을 개최하겠다라고 해가지고 한 600포인트 정도가 빠져서 28,000포인트가 무너지고요. 27,735포인트. 상당히 지금 하락하고 있다. 그 다음에 독일 닥스 지수 역시 1.81%가 지금 하락 중이고요. 그러니까 시장은 그동안에 많이 올랐는데 역사적 신고가 이후 조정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선물 기준이고요. 전일 홍콩 지수라든지 중국 차이나 A50 지수 같은 경우는 많이 빠졌죠. 그와 더불어서 국채 가격이 반등을 하고 있다. 돈이 안전자산 쪽으로 지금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유가가 73달러 수준에서 계속적으로, 물론 오펙 플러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73달러 부근, 이것은 인플레이션과 관련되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된다라고 봐요. 유가 상승 압박이 상당히 있다. 왜냐하면 commodity, 소비재에 차지하는 비중이 국제 유가가 한 20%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가장 큰 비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국제 유가가 일정 부분 선을 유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물가 상승 압박에 직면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금일 천연가스는 한 2.67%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금, 은, 동 가격은 하락하고 있어요. 특히 동 가격이 한 1.4% 정도. 이 동 가격은 포스트 코로나 이후의 상황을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가격 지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CNBC 메인을 보면 바이든, 미 아프간 주둔 임무 8월 31일까지 끝날 것이다. 올림픽은 일본이 비상사태를 선언한 후 관중을 금지할 것입니다. 올림픽은 개최하되 무관중 올림픽으로 진행할 것이다. 코로나가 만만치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 국내도 지금 1200명이 돌파하고 있고요. 일본 역시도 비상사태 선언 후에 관중을 금지할 것이다. 밑에 보시면은 새로운 COVID 발병은 경제 회복에 가장 큰 위험을 초래한다 라고 해서 요게 실질적으로는 지금 현재 메인이다. 시장 상황이 안 좋은 이유가 전일까지 많이 오르기도 했지만 이 COVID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경제 회복에 가장 큰 위험을 초래한다. 이거는 지켜봐야 돼요. 이 지수도 많이 올라 있지만은 다시 2차 대유행이 오는지를 좀 지켜봐야 된다. 글로벌 경제 회복 우려로 다우 350포인트 하락을 했다. 채권 수익률도 하락한다. 채권 가격이 오르면 채권 수익률이 하락한다. 그럼 국채에 돈이 몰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핀비즈, 미국 S&P 500의 지금 시장 지도인데요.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이렇게 있는데 아마존은 상승하고 있고요. 테슬라도 소폭 상승하고 있는데 나머지 종목군들이 오른 종목을 찾기가 쉽지 않죠. 핀비즈에서는 빨간색이 하락 종목을 이야기하고요. 녹색이 상승 종목을 이야기한다. 엔비디아 2.43%가 하락하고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이런 금융주가 특히 하락을 하고 있어요. 시장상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미국 다우지수는 30개 종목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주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안 좋아요. 애플 1%대 하락하고 있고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2% 하락, 암젠, 오히려 좀 개별주적인 성격의 코로나, 바이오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하고 있고요. 전일 국내 증시와도 조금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그 중에서는 코로나 관련된 종목군들은 그 안에서 반등을 미국도 하고 있다. 미국 시장 11대 지표다. 미국 시장의 11대 지표다라고 해서 S&P, 다우, 나스닥 공이 한 1% 가까이 하락하고 있고요. 대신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강해요. 그거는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하락하고 있고 국채 가격은 상승하고, 오늘 US 달러를 이야기를 하고요. 달러도 하락하고 있고 DBC 해서 commodity는 소폭 상승한다. 이거는 국제 유가가 전일과 전전일 급락을 한 다음에 금일 반등을 주기 때문에 소비재 역시도 상승한다. 이 물가와 관련된 지표예요. 그 다음에 US 오일 달러 1.75% 상승. 금일 국제 유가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골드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빅스 지수가 17%가 지금 상승하고 있죠. Advance Decline Issue라 그래가지고 상승과 하락의 종목수인데 이거는 뭐 금일 하락의 종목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하락하고 있고요. 자, 빅스 지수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시장 변동성을 이야기하는 빅스 지수. 전일 국내 옵션 만기일에 하방 압력이 굉장히 셌어요. 그 다음에 동시호가에서도 물량을 던졌었죠. 기관과 외국인의 카운터 파트너들끼리 하방으로 쏠리는 부분들이 있었다. 지금 현재도 한 1% 정도 가까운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미국 시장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터진 다음에도 변동성이 축소되고 있다. 화폐인데 김치 프리미엄은 3% 정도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보시면 거래액이 상당히 줄어들었죠. 6,600억이 가장 많을 정도로. 그렇다라고 하면 가상화폐 시장이 상당히 쪼그라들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더리움 250만 원대에서 형성이 되고, 비트코인은 3,800, 3,900만 원 수준에서 지금 형성되고 있다. 이 거래액이 없기 때문에 중국, 한국 이런 나라의 거래액이 없다라고 하면 과연 이게 유지될 수 있는가? 좀 테이퍼링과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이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인플레이션 관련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이 시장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가상화폐 자체는 실적, 이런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본적 가치가 있는 부분들이 유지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유지되기가 쉽지 않은 상황들, 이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급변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거래대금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거 역시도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도쿄에 네 번째 긴급 사태를 발표했다. 올림픽 기간을 포함해서 일본 올림픽 기간 중에 무관중 경기를 실시하겠다. 코로나가 상당히 좀 위협스럽다라고 일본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국내에서도 이 코로나 상황이 지금 1000명이 계속 돌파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만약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높인다라고 했을 때는 언택트 쪽에서 지금 컨택 쪽으로 이동하는데 그게 좀 늦어질 수 있지 않나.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 좀 저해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됩니다. 자, 자동차 파업 태풍이 몰려온다. 하반기 실적이 먹구름이다. 지금 상황이 좀 고점이죠. 실적에 대비해서 지금 돈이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런 악재가 좀 있다라고 하면 공매도의 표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된다라고 봐요. 파업 이런 게 없다라고 해도, 정상적이다라고 해도 과연 자동차 산업들이 많이 팔릴 것인가, 이 실적이 좋아질 것인가. 하반기 쪽에서는 시장 변동성도 그렇고 물가 상승의 압력, 테이퍼링, 더 이상 돈을 풀지 않겠다, 그 다음에 금리 인상, 돈을 조인다, 그런 압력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은 녹록하지만은 않다. 1275명 최다 확진, 수도권 4단계가 유력되고 있다. 경기 회복이 늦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좀 중요해요. 중요하고 주가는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2차 유행이 되는지를 면밀히 보는 관점이 필요하다.
자, 요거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고요. 금일은 1.62% 정도가 하락을 했어요. 이것은 코리아 펀드, 한국물, 한국 펀드물인데 지금 현재 2.83% 상당히 많이 하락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MSCI 한국 2.27% 전일도 하락을 했는데 금일 시장도 만만치만은 않겠다. 시가는. 그 뒤에 뭐 형성되는 가격은 좀 봐야 되는데 시장 변동성이 조금씩 나타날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요. 2%가 넘는 하락이기 때문에 갭하락이 불가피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상황을 좀 봐야 돼요. 지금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와 관련돼서 1200명 그 정도의 지금 확진자 수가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뚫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이 안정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 특히 그쪽과 관련된 산업군에 돈이 좀 몰릴 수 있어요. 시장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좀 하방에 압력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빠르게 먹튀, 그런 상황을 좀 잘 보고, 시장이 좋다라고 하면 슈팅 걸린 다음에 그 가격이 유지될 수 있겠지만 시장이 안 좋다라고 했을 때는 고점이 나온 다음에 그대로 계속 흘러내리는 상황들 빠르게 고점이 나오고 거기서 빠르게 흘러내리는 부분들, 프로그램 매매가 공매도 쪽에 쏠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금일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
위기는 반복돼요. 위기에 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잊지 말아야 돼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사고하는 것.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깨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성공투자하십시오.